안녕하세요. 장난감 황제입니다. 저의 보물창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만난 보물은요, 바로 스타워즈 베이직 라이트 세이버입니다. 그 중에서도 자, 우리의 악당이자 히어로라고 할 수 있는 다크, 다스베이더의 라이트 세이버 되겠는데요. 자, 이 스타워즈는 천구백칠십칠 년도에 자, 조지 루카스가 만든 획기적인 영화 시리즈, 시리즈입니다. 에스에프 자, 장르고요. 당시에 자, 아무도 싫어하지 않았던 그런 검은색 우주에 여러 비행차가 서로 전투신을 벌인다든지 여러가지 화제거리가 많았죠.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있었던 건 이 다스베이더입니다. 악당이면서도 아주 카리스마 넘는 모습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죠. 많은 패러디를 양산하기도 했고요. 자, 삼백육십 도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극중에서 이 다스베이더는요, 원래는 제다이 기-, 기사였다가 자, 악에 물들어서 이렇게 악의 화신으로 이렇게 다시 태어나게 됐는데요. 자, 그러면 직접 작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모습 하고 있고요. 하스브로에서 만들었고, 자, 제조 원리는 자, 오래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작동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베이직이라서 다른 동작이 없습니다. 바로 그대로 자, 그대로 꺼내서 어, 이런 제가 안 좋아하는 그런 포장 방식이네요. 뜯었습니다. 여기도 자, 뜯었습니다. 안에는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다스베이더의 라이트 세이버입니다.
이 스타워즈 에피소드는요, 총 지금 육 부작이 나왔는데요. 처음에 사 편부터 나온 게 참 흥미롭습니다. 그러니까 중간 스토리부터 나왔던 얘기죠. 그 다음에 오 편, 육 편, 그 다음에 최근에 일 편, 이 편, 삼 편을 만들었다는 그런 흥미로운 얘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작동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잡아주고요. 이 뭐라고 할까요? 원심력을 이용한다 할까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올려준 다음에 앞으로 구십 도 내려주면서 손목에 스냅을 주면서 내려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보이시나요? 순식간에 자, 레이저 검이 튀어나왔습니다. 하나, 둘, 찡, 찡. 아이고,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아이고. 자, 세트를 부셔 먹을 뻔했습니다. 자, 자, 이 커다란, 너무 커다래서 더 나오지도 않네요. 라이트 세이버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역시 빨간색. 악당은 빨간색이죠. 좋아요. 여기 보면 여기 이렇게 자, 고리가 있어서 자, 허리춤에 고리로 찰 수도 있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스위치인가 본데 여기는 라이트, 자, 기본적인, 기본적인 베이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튀어나온 거 외에 다른, 어, 엘이디 발광 기믹이라든지 사운드 기믹 같은 거는 탑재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자, 허리에 찰 수 있는 이렇게 클립도 있고요. 영화사에도 이렇게 클립이 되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보이십니까? 클립. 뭐 다른 누를 수 있는 그런 건 따로 없습니다. 단지 이렇게 갖고 놀아라. 칭, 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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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your father. 명대사죠? 자, 여기까지 보셨고요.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 제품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수집 포인트를 얘기해 볼게요. 이 제품의 장점은요, 어, 비교적 영화에 충실한 그런 조형이고요. 두 번째로는, 어, 어떻게든 그 레이저 검이 나오는 그런 것을 자, 완구적으로 표현했다는 게, 갖고 놀기 좋다는 게 두 번째고요.
세 번째로는 그나마 라이트 세이버 중에서는 싼 값이라는 게 장점입니다. 단점은요, 이게 이 검날이 마음대로 나오지 않아요. 약간 그 태극기 봉 있죠? 태극기 접, 이렇게 태극기 봉 이렇게 접어서 넣는 거 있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라서 마음대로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게 참 단점이고요. 그리고 아무리 라이, 자, 기본이라지만은 아무런 그런 발광 기믹이라든지 아니면은 아무런 소리 기믹도 없다는 게 참 안타까운 그런 자, 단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제품의 수집 포인트는요, 가볍게 스타워즈 제다이 광선검 놀이를 하고 싶은 사람에게 추천드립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